챗지피티한테 물어봤습니다. 챗지피티가 분석한 혈액형별 코인 투자 스타일입니다. 혈액형별로 사람을 좀 나누는 게 좀 옛날 감성 같아도 희한하게 딱 맞는 부분이 있다는 거 좀 공감하시죠? 특히 코인판에서는 A형부터 에이비형까지 투자 방식, 반응, 손절 습관까지 완전 다릅니다. 하나씩 살펴볼게요. 먼저 A형, 조용히 존버하는 완벽주의자입니다. 코인을 사기 전에 백서 세 번 읽으시고요. 평단 맞추기 위해서 엑셀로 정리합니다. 상승장에도 함부로 진입 안 하고요. 하지만 한 번 들어가면 잘 못 나옵니다. 손절도 익절도 못하고 그냥 존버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네요. 다음 B형입니다. 감으로 진입하고 감으로 청산한다. 어, 이거 느낌 오는데 그냥 간다 하고 유튜브 썸네일 보고 진입합니다. 지금도 그렇게 오셨나요? 트위터 밈 하나 보고 오십 배 레버리지 하기도 하고요. 단타 중독, 손익 계산보다 타이밍이 중요하죠. 익절은 좀 못하고 손절은 더 못하시죠?